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책상에 앉아가지고 영상을 담는데, 자, 뭐 달총이가 요 최근에 뭐 소송도 당하고 하면서, 자, 안 좋은 소문들이 계속 퍼지고 있더라고요. 자, 이 소문의 출처는 지금 어느 정도 파악이 돼서 이제 좀 그거에 대한 소견서까지 다 받아놓은 상태고, 증언 자료며 이런 것도 지금 받아놓기는 했습니다. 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 달총이가 과연 얼마나 돈을 많이 벌까, 이런 것도 관심이 좀 많이 될 거예요. 달총이 같은 경우는 전국 팔도를 다 돌아다니고 있고, 전국에서 이제 뭐 영상을 촬영해 주세요, 뭐 섭외 전화가 한두 건이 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촬영이 적게는 30건, 많게는 뭐 한 70건, 80건까지도 촬영이 밀려요. 자, 근데 그거를 어떻게 다 소화를 하냐면은, 달총이는 대부분 다 다육이 매장님, 사장님들한테 그래요. 저를 꼭 필요로 해서 부르시면 2시간 안쪽에 계신 분들은 2시간 안쪽 해봤자 왕복 300km예요. 자, 2시간이면 왕복 300km이기 때문에 비용이 10만원이다. 촬영 비용 10만원 밖에 안 받습니다. 자, 근데 그게 과하다고 생각도 안 하고요. 뭐 오며 가며 지금 4시간을 허비해야 되고, 촬영하고 뭐하고 정리해서 뭐 이런 것들 하다 보면은 5, 6시간 잡아먹는 건 부지기수예요. 달총이가 5, 6시간을 허비해가면서 돈 10만원 받아와요. 근데 그도 달총이가 될 수 있으면은 그 사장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지나는 길에 찍어 드릴 테니 주소를 남겨주세요. 이렇게 해서 지나는 길에 그냥 방문해서 그냥 무료로 찍어 드리고 와요. 자, 달총이가 뭐 돈을 받고 이렇게 해드리는 게 아니고, 지금 다육이 시장 자체가 많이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달총이는 계속 그렇게 해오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수입은 말할 것도 없고요. 다육이 뭐 이거 촬영해가지고 버는 수익금들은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이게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있는 게, 아이고, 이거 서류가 한두 장이 아닌데, 이거 전부 다 후원증서예요. 후원증서. 이거 전부 다 후원증서고요. 지금 여기 있는 것들 전부 다, 자, 전부 다 달총이 후원증서예요. 이게 직접 가서 받아온 것들은 시간이 되면 직접 갑니다. 자, 직접 가가지고 뭐 이거 유튜브를 시작하고 그 해에서부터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연말 행사도 해가면서 달총이가 이렇게 운영을 해왔던 거예요. 자, 그리고 직접 가지 못하는 경우는 지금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다 다 해가지고 요거를 다 받아요. 예, 이렇게 해서 후원 증서를 요런 식으로 해서 지금 달총이가 지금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달달이 달총이가 못 갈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후원 증서를 다 후원을 계속 하고 있는 상태예요. 자, 뭐 어느 것 하나 <clears throat> 유튜브 수익금이나 이런 걸로 해서 관련해서 돈을 10원 한 장 빼먹는 경우도 없을 뿐더러, 자, 그리고 일간의 소문이 난 게 또 하나가 그 다육이 7천만 원, 예, 그 건에 대해서 달총이가 수수료 10%만 받아도 뭐 700만 원을 꿀꺽 했다. 자, 그래서 애가 배가 불러서 뭐 영상을 잘 안 찍어준다. 영상 찍는데 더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잔금만 4천만 원이에요. 자, 11월 26일 날 지급을 해서, 자, 여기 지금 계약이 체결이 됐습니다. 자, 요거 수수료 10원 한 장 안 받았어요. 자, 지금 여기 지금 이렇게 모자이크 돼 있는 거는 개인 정보 때문에 요거는 다 가린 상태니까, 자, 잔금만 4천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수수료 10원 한 장 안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뭐 얼마 전에 했던 17다이, 예, 그 사건도, 자, 이 그 주인분께서 가격 적혀 있는 것들이 조금 잘못된 부분들도 있고 해서 달총이가 그거는 진행을 하다가 말았어요. 자, 영상을 안 찍는다 말씀드렸고, 달총이가 이렇게 보시면은 매도 계약서를 이렇게 매도인 매수인 해가지고 요거를 달총이가 직접 만든 거예요. 이게 혹시라도 물건 사고 팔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직접 만들어 가지고 달총이가 다니면서 중개를 해드렸고, 작년 한 해 동안 이 확인서를 작성을 한 게 <laughs> 3건도 안 돼요. 자, 딱 2건 썼어요, 작년에. 자, 과연 달총이가 얼마나 많이 벌을까요? 그리고 작년 한 해 동안 달총이가 전국 팔도를 다니면서 돌아다닌 거리가 85,000km예요. 85,000km. 그러면은 달총이 연비가 10km 나와요, 차가. 자, 차가 K7이기 때문에 10km가 나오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85,000원에서 10km니까 0을 빼면 되죠. 그럼 8,500을 잡고 1,600원, 기름값이 1,600원이다 계산을 하면 1,360만 원이에요. 자, 여기다가 톨게이트 비용이 합산이 되겠죠. 자, 대전만 왔다 갔다 해도 거의 3만 원이에요. 자, 톨게이트 비용만.
자, 대전 한번 320km 왔다 갔다 하면은 톨게이트 비용만 3만원 가까이 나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보세요. 제가 달총이가 1년에 유류비나 톨비로 사용하는 비용이 얼마인지. 자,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문을 내시면서 달총이가 지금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서류도 지금 다 받아놨고 무상으로 다 촬영한다는 거 요번에 이제 다 이게 그거를 서류를 제출을 다 했어요. 자, 얼마나 달총이가 편취를 한다고 이렇게 소문을 내고 다니시는지, 예, 모르겠는데, 달총이는 이 다육이 시장 물건 제대로 팔기 위해서 여기저기 전국 팔도를 다 다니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다육이를 제대로 된 다육이를 팔려고 공부를 아직도 하고 있어요. 자, 다육이 도감을 뒤져가면서 다육이 책자 같은 거, 자, 일본 책자 도감, 일본 도감도 뒤져가 보면서 지금 계속 이렇게 공부를 해가면서 다육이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후죽순 뭐 그냥 다육이를 무조건 돈이 된다고 달라들어서 물건을 팔지도 않을 뿐더러, 자, 이 지금 달총이가 뭐 한 2시간 50분 달려가서 물건을 가지고 왔어요 하는 영상도 위탁 판매예요. 말 그대로. 달총이가 매입을 한 게 아니고요. 그분이 저한테 판매 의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달총이가 직접 가서 그 물건을 가져다가 판매를 하고 택배도 다 싸서, 예, 수익금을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다육이 마진이 딱 뻔히 있는데도 이 힘든 일을 왜 하겠어요? 조금 더 깨끗한 다육이 시장을 만들려고 이거를 하고 있는데, 혹자들은 이게 달총이가 뭐 매니아들 다육이 후려쳐가지고 그냥 싸게 넘기고 수수료 많이 받는다 이런 소문이나 옮기시고 다니시고, 요 지금 뭐 350만원의 물건을 살려 했다, 이것도 달총이가 지금 뭐 지금 좀 더 알아보고 어떻게 할지 지금, 예, 지금 고민 중입니다. 자, 그리고 모든 자료, 소명 자료는 오늘 지금 다 발송을 해서 법원에서 판결은 3월 29일 날 나올 거예요. 달총이가 돈만 보고 쫓아왔다면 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달총이는 도대체 1년에 유류비를 거의 2천만 원 넘게 이렇게 쓰면서 유류비랑 기타 이런 것들을 쓰면서 어떻게 버티냐 하시겠는데, 달총이는 매장에서 다육이를 판매를 합니다.
자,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요. <clears throat> 자, 따로 후원 같은 것도 안 받아요. 여러분들 뭐 생각하시기에 그러면은 영상 찍어주고 물건이라도 받아오겠지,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그렇습니다. 달총이한테 물건 주신 분 계시면 댓글 영상 달아주세요. 예, 영상 달아주세요. 달총이가 돈 지급 안 하고 물건 받아온 거 있으면 자, 댓글 달아주시면 돼요. 자, 그 100% 다 변상을 해드릴게요. 달총이는 여기저기 다니면서 안 그래도 다육이 시장이 힘들고 다들 어려운 상황에서, 자, 흔히 말해서 짝퉁이죠, 짝퉁. 자, 저렴한 다육이 가져다가 비싸게 이름 붙여가지고 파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꼴보기 싫어서 실방도 시작했고 유튜브도 시작을 한 거고, 원래 달총이는 국민이 전문 유튜버예요. 자, 국민이 전문 유튜버에서 창으로 옮겨 탄 게 그것 때문에 그래요. 창으로 넘어간 게. 저희 달총이네 매장에 국민이가 거의 없습니다, 이제. 자, 창으로 다 바꿔놨기 때문에. 자, 저희 어머니 연세가 75세가 넘으셨어요. 자, 그래도 다육이가 좋으셔가지고 이걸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들인 저로서 장가도 안 갔고 총각인 상태이기 때문에 전국을 다니면서 좋다는 다육이들 다 구해서 어머니들 가져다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유지하는 거는 달총이가 새벽에 따로 과일 도매가 본업이에요. 여러분들, 달콤한 총각이 괜히 달콤한 총각이 아니고 과일 판매를 하기 때문에 상호가 달콤한 총각인 겁니다. 자, 그래서 달콤한 총각 다육으로 그냥 그것도 이제 합류를 시켜 놓은 거고, 원상호는 달총이 본업 상호는 달콤한 총각이에요. 자, 그리고 달총이가 본업에서 나오는 돈도 있고 매장에서 판매되는 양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다 충당을 하고 있는 상태고, 뭐 달총이가 돈을 쫓았다면은 지금 이렇게 돼 있지는 않겠죠. 뭐 어느 유튜버는 뭐 얼마를 팔아서 뭐 수수료를 100만 원을 받아갔다, 200만 원을 받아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달총이한테 실방 찍어서 이렇게 저거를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달총이가 매출 1200, 1500, 2000씩 이렇게 팔 때도 그때는 달총이가 수수료가 30만 원이었어요. 달총이 수수료 받는 게 30만 원이었어요. 자, 근데 지금은 장사가 원체 안 되고 단가도 내려갔고 다들 매장들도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수수료가 10%로 떨어진 거예요. 왜냐? 얼마가 팔릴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여기저기 다육이 판매하는 데가 많아서 얼마가 판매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 10%를 적용을 한 겁니다. 자, 다른 유튜버 분들 원래는 기존 금액 뭐 50이다 40이다 이렇게 받을 때 달총이가 이 10%를 적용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경기권은 지금 이 10%가 그냥 국룰이 됐어요. 자, 어딜 가나 어느 유튜버가 와서 찍나 그냥 10% 주는 게 비일비재해졌습니다, 이제. 자, 근데 그에 반면에서 시간당 받으시는 분도 계세요. 시간당 얼마씩 받는 분들도 계시는데, 자, 달총이는 이 다육이나 뭐 이런 거 유튜브 수익으로 뭐 돈을 벌거나 하지를 않아요. 자, 그리고 중개 이거를 달총이가 나 아까도 보여드린 그 고가의 다육이를 매매를 달총이가 해드리면서 수수료를 한 푼도 안 받은 이유가 사정이 딱해서 안 받은 거예요. 자, 사정이 딱해서 안 받았고요. 뭐 유상으로 중개를 해주면서 수수료를 많이 받아간다 뭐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달총이 중개 수수료 이거 해봤자 지금 이 4천만 원짜리 계약을 하면서도 달총이가 기름값을 얼마를 썼냐면 1시간 거리를 무려 9번이나 왔다 갔다 하면서 물건을 보여드렸어요. 자, 그리고 판매를 한 거예요. 자, 근데 돈 10원 한 장 안 받고 처리를 해드렸어요. 달총이 돈 그렇게 돈 밝히고 다니면서 이거 물건 팔고 이런 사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소문을 내시려면은 제대로 알고 내시고 본인이 직접 들은 얘기가 아니라면 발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뭐 달총이 수익금이 궁금하신 분은, 자, 달총이는 본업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거지 다육이 팔아서 유지가 되는 구조가 아니라는 점, 자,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자, 뭐 소문이야 뭐 그냥 일파만파, 내가 저 사람을 믿기 싫으면 콩으로 매주를 써도, 예, 안 믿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달총이 수익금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자, 그리고 이런 것들 있죠. 자, 유튜브 수익을 받아가지고 하는 것들은 전부 다 소득신고를 다 합니다. 자, 현금으로 받든 뭘로 받든 받고요. 자, 그리고 뭐 매장이 어려운 매장들은 수수료 대신 그냥 다육식물로 받아가지고 와서 달총이가 팔아서 기름값에 보태거나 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달총이 돈 그렇게 밝히고 다니면서 물건 파는 사람 아니니까 소문 제대로, 자, 제대로 알고 소문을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